와.
아, 예, 맞습니다. 예. 히트. 나이스. 히트. 히트. 와, 야, 뭔데? 묵직하다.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30초. 아, 서귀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5시 58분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여기 저 지깅 한 명 더 있다. 사무실에 있더라.
자, 고맙습니다. 우와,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승선 명부를 작성하고 6시에 배 나갑니다. 죄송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분은 스텔스호 선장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천만구 화이팅!
불떡 가겠습니다.
저기 두 분도 불덕 간다는데 알아서 헤어지세요.
예예. 문섬 들어갑니다. 자, 현재 시간 6시 3분이에요. 저희가 서귀포항 빨간 등대인데 저기는 못 들어갑니다. 저기서 지깅하면 기가 막힐 텐데요. 자, 구명조끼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빌려줍니다. 요거 착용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갯바위는 미끄럽기 때문에 갯바위화를 신고 오시면 상당히 좋아요.
사장님, 저 끝에서 저기 끝에서 새끼섬 보고 던지세요. 한 2, 30마리 봤어 어제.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우, 어? 아, 네네네. 예.
목소리 들으니까 바로 알겠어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알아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유튜브 보고 넘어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명조끼! 와, 똑같은 거예요. 저는 저쪽에서 조심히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쪽에는 새끼섬이고요. 이쪽에는 불덕이란 포인트. 불덕 직벽이에요. 지금 만조가 돼서 물이 많이 찼어요. 불덕 포인트는 좀 높아서 바위가 별로 안 미끄러운데, 문섬 같은 경우는 뭐랄까 수심이 상당히 깊고 조류가 좀 빠를 때가 있어요. 수심 빠를 때는 메탈 지그도 150g에서 200g을 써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60에서 80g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11분이에요. 지금 바람은 남서풍이라서 문섬 뒤쪽은 바람이 없어요. 오늘 새섬 가면은 바람 정면이에요. 자, 시작됐습니다. 지깅 낚시가 시작이 되었어요. <laughs> 오늘도 다 짠내가 엄청 심하게 나요. 자, 오늘은 9월 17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물때는 3물 그리고 만조예요. 6시 22분에 정확하게 만조입니다. 지금 현재 물돌이 상태 들어갔고요. 바람은 4m 그리고 수온은 29.4도. 현재 날씨는 상당히 좋고요. 나 있다. 자, 문섬에서 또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뒤쪽? 와, 장난 아닌데 뒤쪽. 뭔데?
아, 엉켰구나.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라인 못 봤어요. 네, 됐습니다. 자, 안으로 더 들어갈게요. 자, 불독에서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히트! 첫 히트 나왔습니다. 이제 나왔다는 거죠. 좋아요, 좋아요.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요? 아, 축하드립니다. 방생 한 마리만 주시면 안 됩니까? 예. 현재 시간 7시 16분. 한 마리만 주세요. 깔끔하게. 남자답게. 벌써 가시게요? 벌써 가시게요? 뭐야? 줄삼치 한 마리 잡고 가는기요? 현재 시간 7시 반. 저 자빠 자고 있냐? 어? 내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자빠 자고 있어. 어디서 자빠 자고 있어? 야, 생선이 없는데? 현재 시간 8시 5분. 8시에 잠수부 벌써 들어오고요. 조직구에 찌낚시 왔고요. 아, 인간적으로 잠수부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에요? 8시인데 아직 5,000원어치밖에 못했는데. 아, 힘들어. 마음에 안 든다. 새끼섬 쪽에 뭐 30마리 있었다면서요. 초날물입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갈 수 있을래나? 현재 시간 8시 24분 초날이에요. 뒤쪽으로 갈 수 있을까? 어? 야, 여기까지 들어왔다. 나이스. 할 수 있나? 되나? 넘어갈 수 있습니까? 오! 넘어가는 길이 있다. 와, 짠짜잔. 안녕. 물새가 또 있죠. 여기는 좀 바다 미끄러워요. 괜히 필터 믿고 하시다가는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갈 수 있을까? 수영해서 가야 되나? 가보자, 일단. 와, 이거 조금 불안한데. 조금 위험한데, 여기. 일단 갈 수 있고. 나이스. 저기가 멸치배가 지금 있어가지고 멸치를 엄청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답은 어디다? 정답은 멸치배 쪽이죠. 여기도 미끄럽다. 가운데 이거 한번 쑤셔 볼게요. 요 가운데는 지깅 낚시 거의 안 해요. 여기는 거의. 지나가는 애들 있나 없나 또 확인 한번 해볼게요. 바닥 찍어 교 통.
일단 따라오는 애는 없어요. 없어, 없어. 아, 갈 수가 있네. 불떡에서 내려가지고 요 뒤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쪽에 멸치 어군이 지금 있어가지고 조류가 저쪽으로 하니까 저기를 또 공략해 봐야죠. 바람 뭔데? 에? 바람이 왜 내 왼쪽에서 불어오냐? 남서풍인데? 바람 마음에 안 들어. 쪽이 조금 약간 고비네. 아, 여기서 많이 떨어지겠다. 여기서 시도하다가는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고비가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에 밟고 잡을 데 없나? 잡을 데가 없다. 밑에 발 밟고 미끄럽나 안 미끄럽나 확인. 오케이, 안 미끄럽고 이것도 안 미끄럽고. 나이스. 아, 뒤쪽으로 왔습니다. 나이스. 저쪽 가서 한번 던져볼게요. 단단다라단단다라단단다라단. 아, 역시 예, 돌아다녀야지 재밌어. 한 곳에서 하는 것보다. 그렇지. 아, 뭔가 느낌이 괜찮다. 나쁘지 않은데. 나초집에 크릴새우, 돼지, 비계, 쌀밥. 아우, 크릴 냄새. 아우, 찌린내야. 와, 이것도 버리고 가요. 엄청 버리고 왔어요. 뒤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만조되면 여기로 들어오시는 걸 비추천해요. 아까 거기가 고비예요. 거기서 많이 물에 떨어질 것 같아요. 물에 떨어지면은 엄마 아빠가 굉장히 싫어할 수가 있어요. 포인트 상당히 좋아요. 뭔데 노을? 엄마야? 노을 뭔데? 자, 첫 캐스팅 한번 가볼게요. 아, 저기도 갈 수 있겠구나. 따라다따 따라다. 27. 수심 좀 있다. 고뿌리 쪽으로 가볼게요. 앞에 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 아, 좋다. 와, 여기 이쪽 뒤에는 또 처음 와봐요. 거북선 엄청 크고요. 아, 얘는 바람이 좀 있네. 엄마야, 저 뭔데? 와, 저런 데가 있었어? 와, 저 위에 뭔데? 오, 이거 거북선 맞네? 거북선 또 있으면 또 요, 또 애들 또 숨어 있죠. 와, 이거 죽이네. 하나, 둘, 파이어. 여기서 터지면은 다시 가야 돼요. 와, 기가 막히죠. 저 위에 올라가서 해야 되겠다. 일단 이거 던져보고 저 위로 이동해 볼게요. 8시 36분. 아, 큰 거 한 마리 지나갑니다. 긴장해야 돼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섭섬, 그리고 오른쪽에 조그만 저 피자판 같은 게 쉬기도예요. 자, 포인트 이동해 볼게요. 와, 여기가 문섬 뒤쪽이에요. 클라이밍 해도 될 것 같아요. 뭔데? 아, 끈기 있네. 아, 여기서 이제 저로 못 가요. 아쉽지만 여기 홍통 요 안에 또 생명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밑에 바글바글 할 수 있어요. 오, 오, 수심 좀 나오는데. 오, 뭔데? 오, 우와, 이거 수심 장난 아닌데. 와, 이거 뭔데?
다시 checking. 1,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우와, 미쳤다. 뭔데? 와, 여기 수심 10m 나오겠는데요? 여기 수심 되게 좋아요. 여기 물도 있어요. 빗물 아니고 바닷물이에요. 힘들다 맛이, 고기 없다 맛이, 재미없다 맛이. 포인트 1등 볼게요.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여기가 요런 데 있죠. 여기가 미끄러워요. 네, 여기서 빅 게임 하다가 바이트 받잖아요. 바로 넘어져요. 포인트 다시 가볼게요. 까비 미스 바이트. 상층부까지 따라오노. 물었는데 빠졌어요. 바람이 장난 아닌데? 아, 옆바람. 아, 문섬 괜히 왔다. 바람이 세진다고 안 했는데. 히트. 와, 야, 뭔데? 묵직하다. 상층 거의 따라와서 물었어요. 우와, 묵직하다 이거. 나이스. 우와, 좋다. 힘 좋다. 엄마야, 좋다. 엄마야. 야야야, 터진 거야, 빠진 거야. 야, 장난하나. 와, 까비 까비. 아, 애기 돌돔 한 마리 잡았네요. 옆에 애기 돌돔을 또 한 마리 잡았어요. 대단한걸요? 내 핫식스 다 어디 갔노? 아, 큰일 났네. 하늘에 조각구름 떠있고. 히트. 나이스. 아, 굉장히 있다. 와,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우와. 아, 줄삼치. 줄삼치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줄삼치 이쁘대. 아, 줄삼치 좋다. 삼치, 삼치, 줄삼치 너무 좋아요. 자, 60g 한 마리 기념으로 들고 갈게요. 잠수부 300명 왔습니다. 잠수부 나이스. 뭐 찌낚시를 하든지 지깅을 하든지 말든지 그냥 잠수부 내립니다. 나이스. 문 올라가십니다. 지금 문섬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 문섬 관광. 여기는 새끼섬, 문섬 새끼섬 포인트고요. 아주 좋습니다. 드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새끼섬 저 위에 한번 올라가고 싶어요. 솔직히 저 위에 올라가서 지깅 한번 해보고 싶어요. 바람 뭔데?
옆으로 이렇게 돌리셨잖아요. 엄청 멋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혹시 비닐봉지 하나만 줄 수 있어요? 네. 이게 아들내미가 엄청 좋아해가지고, 예, 줄삼치 이거 꼭 버리지 말고 줄삼치는 갖고 오라고.
<laughs> 아, 거기를. 어, 희한한 아들내미.
예. 그죠? 저희 와이프가 줄삼치 먹이는데 엄청 잘 먹어요.
와. 좋지, 이거는.
예.
저거 종류라서.
그쵸, 그쵸. 다른 분들은 다 버리는데,
네. 아니, 애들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
가보겠습니다.